안녕하세요, 농촌브라더입니다. 오늘 사월 십일, 아, 작년보다 좀 많이 늦은 편인데 지금 뭐 같은 지역에서도 다른 곳은 올라와서 지금 뭐 꺾어서 팔기도 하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있는 곳에는 아직 조금 하루 이틀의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걱정 아닌 염려를 해주시는데, 뭐 무단 채취 아니냐, 뒷동산처럼 자라온 산들에서 어, 지금은 고령화가 돼서 많은 분들이 안 계시지만 그 뒤를 또 이 농촌브라더가 간간히 산을 오르면서 또 산두릅을 채취하면서 또 힐링을 하고 이 좋은 산두릅을 또 구매해서 드실 수 있게 또 저도 좋고 구매하신 분들도 좋고 너무 팍팍하지 않습니다. 물론 들판에서 주인이 있고 심어놓고 관리하는 곳은 손대면 절대 안 됩니다. 하지만 이런 뒤에 산들, 앞에 산들, 옆에 산들 돌아다니면서 또 이렇게 농촌브라더처럼 힐링하는 시간을 또 가질 수도 있습니다. 누가 뭐라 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이 자연산 두릅 같은 경우는 낮은 곳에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키 높이 위에 잘 보고 다녀야죠. 안녕. 하, 여러분, 산두릅. 하, 안녕. 이것이 바로 자연 산두릅입니다. 휴. 근데 지금 진짜 연하네요. 아, 이것이 산두릅이죠. 아, 나무들이 높아가지고 산두릅에 왜 갈고리가 필수인지 아시겠죠? 필수. 이것도 툭. 하... 안녕. 아, 가시나무가 너무 많이 쳤네. 한해 한해 진짜 사람이 안 다니니까 길도 없고. 아따가 씨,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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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와, 어, 겨순에서 이렇게 크게.
내년을 위해서는 나무 좀 뿌려놔야 되는데 뿌려 제끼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올해 나무가 굉장히 많이 죽었네요. 두릅나무인데 다 죽었어요. 여기는 가물어서 죽었나? 이게 다 두릅나무거든요 지금. 높이 보세요. 예, 여러분 자연 산두릅 안녕. 여러분, 이렇게 높은 게 산두릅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다 전지되고 관리되고 낮은 곳에서 딴 두릅하고 이 자연 산두릅하고 차이를 둬야 되는데 어떠세요? 관리되지 않은 산두릅. 아. 여러분, 이게 자연 산두릅입니다. 일반 관리된 두릅들은 여러분 전지하거든요. 산두릅은 <laughs> 누가 전지하나요? 이렇게 채취할 때 자연적으로 부러지는 나무 말고는 따로 하지 않죠. 이런 갈고리 없으면 따고 싶어도 못 따요, 여러분. 야, 좋다. 원래 이렇게 나무 위에 높은 곳에 있어야 두릅이 이렇게 좋습니다. 저 꼭대기에서 이렇게 연하게 자라는 두릅 식감이, 이런 건 또 찔김용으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시면 아, 너무 작다, 너무 작은 거 따는 거 아니야? 이러시죠. 다음에 오면 <laughs> 이거 펴있는 두릅입니다. 이렇게 자연 까, 가시밭들을 헤치고 다녀야 이 숲속에 보이시죠? 이런 게 자연 산두릅 매력 아니겠습니까? 하, 이런 산두릅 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영상을 편집하다 보면은 솔직히 좋은 모습만 담기에도 시간이 빠듯합니다. 그래서 어 실제와 왜 이렇게 두릅이 차이가 나죠? 할 수 있지만, 물론 이렇게 좋은 두릅들이 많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조금 얇거나 가는 두릅도 많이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자연적인 걸 더 뜻깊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목이 얼마나 아픈지 아세요? 실상 눈높이의 두릅들은 별로 없어요. 진짜 갈고리 없으면 이런 산두릅 채취하기가 힘들거든요. 이런 거.
여러분, 이런 거 저 끝없는 길을, 아, 이것이 자연 산두릅 눈앞에까지 데려오는 거죠. 이렇게 이것이 산두릅이죠. 여러분, 가시가 얼마나 독한지 옥신옥신하네요. 이렇게 하나하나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채취를 했을 때 딱 커 보이지만 딱 꺾는 순간 얘네도 숨이 싹 죽기 시작합니다. 화면에서 보는 거하고의 차이가 좀 있겠죠. 아, 진짜 좋다. 자연 산두릅. 아, 한 땀 한 땀 만들어낸 결과물들. 아. 야, 뭐야, 나무 뒤에 이렇게 좋은 게 숨어 있습니다. 야, 아, 소리가 별로 안 나지만 이런 거 꺾는 맛이 손맛입니다. 야. 아, 좋습니다. 좋아, 좋아. 야, 식감이 벌써 기대가 되네요. 아, 이런 거 채취하는 맛. 아, 후, 좋은데? 이거지. 이런 걸 거꾸로 산에 온 거지요. 여러분들, 힘들어도 계속 산을 오르는 이유는 아직 이렇게 옴싹한 두릅도 많고 이 펴있는 두릅도 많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보고 간 이 두릅은 내일이나 지나면 또 이렇게 펴있는 두릅이 되고 합니다. 너무 좀 애매한 거는 꺾기는 한데 아직이다 싶은 것들은 내일이나 모레 또 만나면 또 좋은 가치의 또 두릅이 되기 때문에 산을 계속 오르는 이유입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조금 애매하지만 이런 거는 충분한 두릅이 됩니다. 이런 거는 꺾어줘야죠.
아우, 두릅은 가시가 남은 두릅도 많아가지고 죽은 두릅나무가 생각보다 많이 보이네. 봄이 좀 가물긴 한 것 같죠? 여러분들, 두릅은 올된 두릅이 있고 늦두릅이 있습니다. 야, 산속에서 만난 이 두릅, 산속에서 만난 이 두릅 한 나무, 한 나무가 저에게 주는 두릅 보세요. 아, 아. 여러분들, 이게 자연 산두릅입니다. 오늘 산두릅 산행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조금 빠른 것 같고요. 한 십 일 사이에 모든 게 끝이 나기 때문에 자연산 두릅과 또 마이 산에서 나오는 두릅들 해가지고 올해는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 택배비 별도입니다. 택배비 오천 원 해서 택배를 보내드리는데 포장을 하면 택배가 가는데 다음날 받아보실 수 있고요. 아, 주문은 문자에 일 킬로그램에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뭐 이런 식으로 킬로를 적어주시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면, 답변을 받으신 분들 먼저 보내드리고, 왜냐면 문자를 받다 보니까 제가 막 너무 많은 양을 할 수는 없습니다. 순차적으로 문자가 오면 순차적으로 문자를 보면서 오늘 못 보고 내일 모레 볼 수도 있습니다. 물량이 모레 나오면 그 순번이 되신 분은 또 그 순번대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조금 하루나 이틀, 삼 일 연락이 안 와도 계속 안 오면 뭐 계속 누락된 거고, 그래도 한 이틀, 삼 일 이 사이에 연락이 가면은 또 이 자연 산두릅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연락을 하니까 어, 느긋하게 좀 기다려 주실 분들은 어, 기다렸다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늘고 두꺼운 거를 떠나 가지고 이 자연에서 이 힘들게 한 발 한 발 산을 타가면서 채취했다는 거에, 자연 산두릅이라는 거에 어, 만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좋은 두릅들, 재배되거나 전지에서 관리된 두릅들은 상태가 좋겠지만, 또 제가 이런 데서 하면은 나무도 얇고 빵이 좋은 것도 물론 있지만 빵이 안 좋은 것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해서 어, 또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봤을 때는 뭐 두릅이 너무 크고 좋았는데 왜 받았는데 보는 것 같지 않냐. 물론 영상에 좋은 거를 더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고 좋은 것만 많이 담기에도 빠듯합니다. 그래서 좋은 모습만 보여주는 거에 있어서 좀 이해를 해주시고, 또 농촌브라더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산두릅 산행은 이제 아침마다 계속됩니다.